안녕하세요. 황스승티비의 황스승입니다. 지금 제가 앞전에 영상을 한 개 올린, 올린 게 있습니다. 그건 어, 일 탄 그 산페르난도, 바왕, 어, 나길리안 등등 무료로 가기 안전합니다. 최고 안전합니다. 그 여기 필리핀을 처음 오시는 분들은 필리핀 치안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택시 타는 것도 불안해 하시고 뭐 그랩 택시 타는 것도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꿀팁을 몇 가지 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. 제가 이 바기오에서 살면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제일 처음에 바기오를 몰랐을 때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산페르난도나 바왕을 내려갈까. 그 산페르난도 바왕은 그 비치 해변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과적으로 이제 여러 정보를 수집해 본 결과 앞전에는 키사드 페트론이라 해갖고 키사드 페트론에서 무료로 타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죠. 셔틀버스를. 호텔 카지노 셔틀버스입니다. 그냥 카지노 셔틀버스가 아니고 호텔 카지노 셔틀버스입니다. 그건 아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여기는 어, 해리손, 하리손이라 크기도 하고 해리손이라 크기도 하는데 그건 상관없습니다. 거기에 오시면 여기에 그 간판에, 간판에 보이듯이 내려가는 차 시간표가 있습니다. 차 시간표. 그 하리손, 그 하리손 페트론이 가자 컸든지 해리손 페트론 가자 크면 여기 택시가 옵니다. 여, 여기 바기오 같은 경우에 택시 요금이 거의 백 페소 안팎입니다. 여기 오시면 아침 아홉 시 반에 첫 차가, 아, 여덟 시인가? 잠깐만요. 시간표를 한번 볼게요. 여기 시간표가 다 있네요. 어, 첫 차가 여덟 시 반에 키사드에서 있고 여기는 아홉 시 반에 첫 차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해리손에 또 열두 시대가 옵니다. 이렇게 시간표가 있습니다. 요걸 보시고 원하는 시간대에 맞춰서 오시면 최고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이게 호텔 카지노 그 셔틀이기 때문에 무료고 가고 여기에 오시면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는 오 페소 내야 됩니다. 오 페소. 오 페소를 내시고 화장실을 이용해야 되는데 안 내셔도 큰, 크게 뭐 얘들이 그 뭐 달라고 긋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 호텔, 그 저 주유소에서 관리하는 화장실이기 때문에 청소 비용 정도로 생각하시고 오 페소 내시면 돼요.
그러면 여기 이제 오시면 여기에서 이제 앉아서 의자에 이렇게 앉아서 카지노 내려가는 사람들, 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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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오케이, thank you. 카지노 내려가는 사람들이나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가면 제일 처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제일 처음에 여권을, 여권을 일단 가지고 복사본도 됩니다. 무조건 타세요. 썬더벌, 썬더버드 이렇게 해갖고, 어? 그 셔, 그 봉고차가 십오 인승 봉고차가 옵니다. 극하고 여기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여 로컬 친구들이 어디 가냐고 묻습니다. 물으면 산페르난도 그 카지노 간다고 하세요. 호텔 카지노. 호텔, 호텔에 간다. 가면 얘들이, 어, 여권을 거두습니다. 카드도 거두고. 그래서 이제 열다섯 명, 십오 인승이니까 열네 명을 맞추겠죠. 그 다음에는 캔슬입니다. 그러니까 여권을 주면, 근데 열다섯 명이 거의 풀로 찬 거는 저는 못 봤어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차가 오면 무작정 타세요. 가면 이제 운전기사가, 드라이버가 체크인을 합니다. 체크인. 체크인을 하면 그 체크가 되면 일단, 어, 일단 제일 처음에 오시는 분들은 여행을 오셨던, 안 가면 여기 살러 오셨던, 어, 여기 바기오에 한 뭐 삼 주나 사 주, 길게는 한 달 정도 있을 것 같으면 꼭 카지노 안에 들어가시면, 예, 어, 카드를 무료로 만들어 줍니다. 카드를 무료로 만드시면, 예, 이제부터 진짜 안전하게 시간대에 맞춰서 자유롭게 바왕이나 썬더볼드, 아, 저, 저, 산페르난도는 내려갈 수 있습니다. 가고 이게 셔틀이 좋은 이유가 제가 세워달라 그런 지점에 세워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용하기가 상당히 용이하죠. 우리가. 우리는 길도 잘 몰라. 뭐, 어? 그러니까네. 가고 얘들이 좀 친, 친절해요. 가고 내가 올라올 때도 그 차를 이용하시면 돼요. 지금 만약에 산페르난도 그 시내를 기준으로 어, 썬더보드까지 그 저 바이크, 바이크 오토바이지 않습니까? 오토바이. 그걸 이용한다 해도 이제 원래는 이십 한 이십 페소 정도 하는데 인마들이 또 우리 외국인이라고 한 오십 페소 부릅니다. 가면 흥정을 하셔가 한 삼십 페소 정도에 올라오시면 딱 맞아요.
삼백 페소에 썬더버드, 어? 그 썬더버드 카지노 가자 가면 그 tricycle로 안전하게 데려다 줍니다. 가면 거기 가서 그 문 앞에 있는 가드 보고, 야, 그 바기오나 바기오 가는 셔틀이 언제 있냐 이러면 다 가르쳐 줍니다. 가고 어 스케줄, 그 셔틀 스케줄 paper 한 개 달라 크세요. 가면 걔들이 종이를 한 개 줍니다. 시간표. 가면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면요, 초창기 때는 안전한 게 최고지 않습니까? 그 최고로 안전하게 산페르난도 내려가셔갖고 구경도 하시고, 하고 산페르난도에 가면 그 바닷가다 보니까 물고기가 상당히 쌉니다. 신선하고. 사가지고 올라오실 때 무료 셔틀을 이용하시면 완전 꿀팁입니다. 이거는 뭐 카지노를 하라는 게 아니고 카지노 셔틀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. 꼭 이용해 보세요. 최고로 안전합니다. 그리고 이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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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카지노가 이 셔틀이 장점이 뭐고 뭐 버스가 버스가 이십사 시간 있다 해도 우리 외국인들은 택시를 타고 뭐 식, 그, 그, 뭐 오토바이를 타고 이렇게 움직이기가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? 새벽인데, 밤인데. 그럴 때 무료 셔틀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지. 여기가 새벽까지 계속 있습니다. 그 다음날 아침까지 있으니까. 그 안전하게 올라오시고 내려가시고 이걸 연습을 좀 하시고 그 다음부터 버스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유익할 겁니다. 그 여기에 여기는 해리손이고 하리손, 그 다음에 키사드, 이 두 군데에 그 옵니다. 하루에 제가 알기로는 열두 대가 옵니다. 하루에 열두 대. 적은 대수가 아니죠. 그것만 잘 이용하시면 무사히 산페르난도나 바왕이나 이쪽을 여행하시기가 좋습니다. 제가 지금 산페르난도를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내려가는 이유가 그 산페르난도의 리조트가 상당히 비쌉니다. 하루 숙박하는 데가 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오천 페소입니다. 오천 페소. 하루 저녁에. 근데 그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집은 잘만 흥정하면 어 만 오천 페소에서 이만 페소면 그 집을 얻을 수가 있어요. 해변가에 있고 아주 깨끗합니다. 풀빌라고. 그래서 지금 그 주인하고 지금 주인이 주유소를 하는데 페트론 뭐 여기서 페트론을 하는 좀 부자 필리피노인데, 아 얘가 너무 새 집이다 보니까 입주를 안 했어. 그래서 이제 걔하고 지금 요새 협상을 좀 한다고 산페르난도 내려가는데 저는 항상 무료 셔틀을 이용합니다.
꿀팁입니다. 이용하세요. 여기까지 그 방송하겠습니다. 황스승티비의 황스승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다음에 요 그 하리손하고 키사드에 보면 흡연자들을 위한 꿀팁을 또 드리겠습니다. 요새 바기오가 그 거의 도시 전체가 금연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얘들이 한국처럼 흡연실을 안 만들어놔. 그러니까 눈치껏 흡연을 해야 돼요. 그 꿀팁에 대해서 또 한번 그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